이천십구만 천이십일 일용할양식 소감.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말씀 빌립보서 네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요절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 세상을 감당할 넉넉한 믿음과 은혜를 허락해 줍니다. 복음을 믿고 따른다고 해서 궁핍의 문제, 풍부의 문제, 질병과 고통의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고 따를 때 삶의 여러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의 의와 평강을 누릴 힘을 얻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몸은 감옥에 갇히고 물질적인 궁핍함과 건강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복음을 믿고 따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복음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을 통해서 허락하신 은혜와 능력보다 나의 힘을 의지하려는 모습을 버리고 복음을 믿고 의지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궁핍함과 풍부함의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